비록 도박을 했지만 지금은 나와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치료자가 돼가고 있는 겁니다. 슬기로운 단도박생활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담하는 남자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개인적으로 바쁜 일들이 많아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댁이 시골인데요. 시골이 점점 농사철이 다가오다 보니까 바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얼마 전에 팔을 좀 크게 다치셔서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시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속 수시로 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바빠지고 있고요. 아마 이런 상황이 오월 중순은 지나야 이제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예전처럼 일주일에 한 개, 두 개의 영상을 올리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부분이 좀 여러분들께 죄송한 이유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목적 중에 제가 좀 계속해서 지키고 싶은 제 계획이 있었는데요. 그게 일주일에 한 개 이상의 영상은 꼭 올리자, 이제 이거였습니다. 이유는 도박을 끊어가신 분들께는 도박을 끊어갈 만한 자극을 일정 기간 꾸준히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상담도 일주일에 한 번 받고 모임도 일주일에 한 번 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꾸준히 해나가죠. 근데 저는 영상을 일주일에 하나씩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이걸 보면서 좀 자극을 받고, 아 그래? 한 번 더 도박을 또 끊어야지, 이런 동기도 좀 높이고 이렇게 좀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좀 바빠지다 보니까 저번 주에 그 영상을 처음으로 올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도박 충동이 많이 올라오신 분들은 어떤 자극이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어, 근데 그런 자극을 좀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좀 죄송하고요. 어, 근데 오월 중순 이후까지는 좀 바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도박을 끊어가는 얘기가 아니라 좀 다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시작을 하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되네요. 여러분들께서도 제 이야기를 듣고 좀 어떤 생각이 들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오늘의 이야기는 얼마 전에 전북 전주에서 삼십 대 여성이 살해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의 피의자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찰에 잡혔고요. 경찰이 조사하는 과정에서 범행 동기가 도박 빚이라고 추정한다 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이 기사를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도박 상담을 하기 전까지는 이런 도박이라고 하는 내용이 매스컴에 나와도 크게 반응이 없었거든요. 근데 도박 상담을 하면서는 주변에서 무슨 도박 얘기만 나와도 굉장히 귀가 쫑긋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사도 제가 굉장히 좀 꼼꼼하게 챙겨봤는데요. 근데 이 기사를 딱 처음 봤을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
제가 그래서 왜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을까 이렇게 곰곰이 한번 제 마음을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야, 도박이 정말 해서는 안 될 행동까지도 만드는구나, 이렇게 무섭구나, 와, 정말 두렵다, 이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가슴이 철렁한 부분이 있었어요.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진 거에 대한 그런 마음이었죠. 근데 이것보다도 사실은 두 번째 마음 때문에 더 철렁거렸던 것 같아요. 이건 어떤 거였냐면요. 안 그래도 사회적인 시선, 사회적인 분위기, 사람들이 도박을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도박을 했던 사람들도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직격탄을 맞는데요. 근데 그런 사람들께서 이런 기사를 접했을 때, 안 그래도 도박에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이런 분들께서 이런 사건의 기사를 접했을 때 이분들께서는 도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 그리고 도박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또 한번 어떻게 생각했을까? 이게 너무 염려가 됐습니다. 그리고 도박을 한 사람 입장에서도 그 기사를 봤을 때 사람들이 그 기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나도 그 사람과 같이 도박을 했다고 하는 것, 이 상황 속에서 얼마나 마음이 위축이 되고 얼마나 숨고 싶었을까, 얼마나 숨기고 싶었을까, 얼마나 내 자신이 창피하고 수치스럽을까, 이런 거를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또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아직 그 살인사건의 범행 동기가 명확하게 밝혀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유는 그 피의자가 여러 가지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기의 범죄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제 조사가 되어서 범행 동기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좀 밝혀지겠지만, 저 개인적으로 상담사로서 좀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이 꼭 도박을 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될 행동까지 했을까라는 의문이 들긴 합니다. 오히려 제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도박을 했던 것도 어떤 원인이 아니라 어떤 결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더 강합니다. 살인사건도 자기가 도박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살인을 했다라고 하는 것처럼 어떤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사람이 도박을 했던 것도 어떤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정확한 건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도박을 하신 분들 보면 도박을 했던 이유도 너무 다양하고 성격적인 특성도 너무 다양하고 정서를 조절하는 방법도 너무 다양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피의자는 아마도 이런 도박이나 살인사건에 관련된 어떤 충동 조절 문제나 혹은 성격적인 문제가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 제 의견입니다. 물론 정확한 거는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그리고 그 조사가 어떤 이런 심리적인 이유까지도 조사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만난 수백 명의 도박 중독자들을 보면 실제로는 정말 이분들께서 살인과 같은 정말 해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을 할 것 같은 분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상담실에 오셔서 상담을 하다 보면 제 앞에서 상담받고 있는 이 분께서는 처음에는 도박 중독자이지만 도박이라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걷어내고 보면 이 분들께서는요, 정말 순하고 정말 성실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상담 과정에도 굉장히 성실하게 참여하신 분도 많고요. 도박 빚을 갚아갈 때도 굉장히 성실하게 일을 해서 갚아가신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사가 한번 나올 때마다 도박을 했던 분들 중에 일부의 모습이 비록 도박을 했지만 도박을 잘 끊어가시는 분들께 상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 기사를 보고 아마 철렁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랑 같이 도박을 끊어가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여러분들은요, 비록 그 피의자와 같은 도박을 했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기사를 보고 같은 도박을 했던 사람으로 감정이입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동일시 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는 도박을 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박을 끊어간다고 하는 거는 내가 도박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고 나 또한 도박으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박을 끊어가는 과정에서는 그 피해를 꾸준히 천천히 계속 예전의 상태로 돌리려고 노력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박을 끊어간다고 하는 거는 내가 피해를 줬던 그 사람들을 살리는 일이고요. 나 또한 내 스스로 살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비록 도박을 했지만 지금은 나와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치료자가 돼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료자가 돼가려고 하는 정말 이 귀하고 이 의미 있는 이 과정에 아까 같은 그 기사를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입었을 심리적인 충격이 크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많이 염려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너무 또 자기 스스로를 죄인 취급하지 마시라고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했고요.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이 들수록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이 살리고 주변 사람들도 다시 살리는 그런 일에 더더욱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단도박의 목적 중에 하나를 나는 앞으로 내가 치료사가 된다. 치료사가 될 것이다. 이런 목표를 하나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이 매스컴에서는요, 도박 얘기가 계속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번 사건과 같은 이런 아주 기사 쓰기 좋은 자극적인 내용들이 또 나오면 여전히 기자들은요, 그 내용을 가지고 기사를 쓸 거고요. 우리는 언젠가 그거를 또 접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께서는 계속해서 도박을 끊어가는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더욱더 당당하게 치료자의 길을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